어떤 걸 하나 들었는데 장성철이 되게 기분 나쁜 말을 하더라고. 이재명을 상한 재료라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는 민주당이 안 된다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한마디 하고 싶었는데 상한 재료가 아니지. 잘못되고 왜곡된 그 기득권들의 이번에도 학폭 같은 거 이런 거 있었잖아. 그런 정도의 기득권들의 잘못된 인식에 상처받았지. 우리 모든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칠십 퍼센트 훨씬 넘는 국민들은 그 인류병이라는 것에 상처받고 조금 중산층으로 잘 산다, 아니면은 기와집에 산다, 옛날에는 아파트 사면 어느 동네 살면은 뭐다, 이런 알게 모르게 그어진 선의 계급사회의 희생자였어, 일종의. 그렇게 상처받은 사람이지 상한 사람이 아니야. 아무리 상체기를 냈어도 영광의 상처로 그거 다 잘 아물려서 너무나 멋지게 잘 큰 어른이야. 정치인 그만큼 정의롭게 잘 큰 사람이 있는가 보라 그래. 자기가 지금 주눅 들어서 저러는 거야, 장성철은. 어떻게 해서든지 흠집 내고 싶고, 장성철의 한계는 무엇이냐. 그 사람이 가끔 가다가 옳은 소리 하고 스스로 국힘이 창피해 죽겠다, 뭐 어쩐다 저쩐다, 국힘 슬쩍 까면서 민주당 까면은 자기가 뭐가 좀 있는 사람인 척하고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람은 그런 국힘의 한계에 빠져 있어. 장성철의 한계는 국힘의 한계가 그 사람의 한계야. 똑같은 거야. 그런데다 그는 그런 국힘의 저 정도 엉망진창 돼가는 그런 상황에 기생해서 사는 기생충에 불과해. 자기 생각은 하나도 없어. 그저 요리조리 말 돌려가면서 이런 소리 하고 저런 소리 하면서 자기가 무슨 국힘도 깠다 그래서 뭐 좀 괜찮은 사람인 양 나왔다가는 아주 되지도 않은 소리로 민주당 한번 까가지고 국힘에서 아직은 살려놓고 이러는 정도로 겨우 생명 유지하고 있는 사람에 불과하더라고. 이언주 같지가 않아. 이언주하고는 근본이 다른 사람이더라고. 한 번도 자기가 자기의 색깔로 자기 공부를 해본 사람이 아닌 것 같이 보였어. 말하는 게 빙빙 돌려가면서 아주 기분 나쁘게 하는 그 이상한 재주가 있더라고. 그게 국힘의 한계야.
그 사람도 국힘의 이상한 것에 묻었어. 그물에 그물이야. 그래가지고 아무리 자기가 국힘의 어떤 것도 좀 싫은 소리도 하고 쓴소리도 한다. 그래서 자기는 국힘에서도 위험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말은 해도 그거 아니야. 그 국힘 없었으면 그 사람은 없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 말에 기분 나빠하지 말아라. 그 사람은 이재명을 자기가 상한 재료라 그랬으면 저는 썩어 문드러졌어. 부패야. 그런 것에 기생하고 살고 있는 거야. 그것도 모르고 누구를 탓해. 누구를 망신 주려 해. 그렇게 사람 볼 줄 몰라가지고 함부로 말을 하면 이제 그 사람 생명도 끝이야. 거의 끝나가. 저 사람 못 견뎌내. 어디서 함부로 그렇게 지금 우리 민족의 민주주의를 어떻게 지켜내는가 모든 사람이 같이 힘을 합쳐서 그렇게 지지하고 있는 어떤 한 사람을 상했다고 말하는 그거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 그렇게 함부로 말하는 그 사람 그냥 두면 안 되지. 그 지금 뭐 수박 잡는다고 사람들 그러는데 이 장성철부터 잡아야 돼. 어디 가서 함부로 전과가 있고 뭐가 있고 그러면서 아주 별의별 소리 다 해가면서 흙탕물을 뿌리더라고. 그럼 아주 못된 사람이야. 그 사람은 지금 혼이 좀 나야 되겠어. 그런 식으로 비열하게 어디 정치평론한답시고 나와가지고 껍적대면 어, 그런 사람 가만두면 안 되지. 민주시민은 그런 사람 잡아야 돼. 그렇게 공평치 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어디 나와서 정치평론을 한다는 거야. 그거는 대먹지도 않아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어떻게 국힘 패널이라고 어디 돌아다니냐고 창피해서 그 사람 진짜 국힘인 게 창피하지 않은가 보지? 아니면 그것밖에는 돈 벌 방법이 없나 보지? 딱 하다 못해 정말 이제는 안 보고 싶네. 그럴 정도로 아, 이 사람은 젊은 사람이 아니구나. 이 사람은 몹쓸 사람이구나가 보이더라고. 단지 이재명을 욕해서가 아니야. 그 말하는 모든 논리가 안 됐어. 틀렸어. 들어줄 게 없어. 그래 놓고는 자기가 그래도 국힘 쪽에 뭐 장예찬인가 이상한 웹툰 소설 써가지고 어땠대. 그 사람은 또 막 자기가 까는 거야. 무슨 자격이나 돼? 아니, 그거는 자기가 그렇게 입, 입을 열어서 또 그렇게 마구잡이로 어떤 사람을 그 사람이 정치하기 이전에 어떤 거를 했다가 그거 지금 들춰진 건데 그러면 그것이 스스로가 그거를 정리를 하고 나오든 뭐 하든 이런 거는 그리고 그거는 정치 영역과는 달라.
그거는 도덕적인 어떤 거라도 또 조금 다른 거야. 성상납을 받는 거 뭐 이런 거하고는 또 다른 거거든. 그 사람 나름대로 지저분한 상상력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그렇고, 거기에 기분 나쁜 그런 연예인들 자기 이름을 써서 기분 나쁘다 그러면 그거는 그 연예인들이 그 사람을 고소를 하든 고발을 하든 이렇게 해가지고 해결하면 돼. 근데 그런 거를 지금 얼마나 중요한 일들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지가 무슨 대단한 정의의 사도처럼 그런 거는 막 까더라고. 정말 그 상황의 크기도 잴 줄 모르고 어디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을 아무나 데려다 놓고 패널로 쓰는 그런 프로그램 자체도 잘못된 거야. 이상한 말 하고 그러면 딱 끊을 줄도 아는 아나운서가 돼야지. 그런 사람 그냥 끝까지 말하게 내버려 두는 건 어, 나도 그거에 동조해야. 그런 거는 딱 끊어야 돼. 어, 그렇게 편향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우리, 우리 프로그램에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 그게 스픽스인데 편향적인 방송이라고 생각은 안 했어. 그런데도 그걸 내버려 두더라고 말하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좀 돌았나? 이제는 다들 엉터리가 돼가는가? 왜 이런 것 정도도 어른들로 나무라지 못하고 정확하게 집어서 이야기 못 해주고 어디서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냐고. 당신 계속해서 무슨 제대로 된 사고방식으로 사람들한테 평론가라고 말하고 다닐 수 있느냐. 이제 당신 우리 안 부르겠다. 이런 정도로 정확하게 말을 할 수 있어야지. 근데 아무도 그런 말 안 하는 거야. 참 거기서 거기구나. 누구를 그런 식으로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거든. 내가 지금 장성철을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야. 그거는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대로 놓고 내가 평가해 주는 거야. 제대로 된 사람으로 평론가로 크려면 그런 말 하면 안 된다. 제대로 된 정치 프로그램을 하려면 이런 사람 쓰면 안 된다. 내가 말해주는 거야. 이거는 공해야. 모독이야. 듣는 사람을 모독하는 거야. 어디 입 달렸다고 아무 말이나 막 해? 듣는 사람한테 얼마나 모멸감을 주려고? 요즘은 이렇게 함부로 정말 자기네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고 국민을 뭘로 보는 거야? 그런 사람 한두 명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해가고 있다는 거 몰라? 진짜 한번 크게 혼내줘. 안 되겠어. 거기 이 사람은. 그런 사람 한둘이 아니지만 내, 내 귀에 지금 들렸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이야. 어떤 어른이 나와서 야단을 아주 크게 혼내줘야지. 그냥 사람들이 무슨 댓글로 뭐라고 그러니까 댓글 쓰는 사람 아무것도 아니고 개딸들이고 뭐 자기 그렇게 미워하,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어른들도 듣고 있다는 거 명심하라고.
그리고 개딸 함부로 보지 말고 무슨 어디다가 그런 남을 폄훼하는 그런 소리를 거기서 마구잡이로 해. 응? 방송에 나와가지고. 이미 받을 거야. 받았을 거야. 그렇게까지 말할 수밖에 없을 만큼으로 사람들한테 자기가 지금 어떤 말을 듣고 있, 있는지를 모르는 게 아닐 거야. 그래도 그렇게라도 안 하면 밥줄이 끊기니까 할 수 없이 저러고 있는 거야. 수박들 어떻게 해서든지 공천 따려고 저렇게 어거지를 놓는 거하고 똑같은 종자들이다. 그렇게 살아서 뭐 한대? 그것도 공공연하게 다 사람들한테 다 드러내놓고 아이고 창피하게 산다. 내가 오늘은 좀 심하게 말해주고 싶었으니까 장성철 잘 들어둬라. 그래가지고는 안 돼.